8월 20일인가요? 이제 이번 주에 전소미 양이 그 jyp 계약이 해지됐다고 인스타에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전소미 팬들 난리 났죠. 특히 이제 소미 양 같은 경우에 JYP라는 게 굉장히 뭔가 큰 타이틀 같은 거였으니까. 그래서 막 이제 악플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거품이 빠졌다. 이제 jyp 나가면 거품이 빠진 거다. 그렇게 말하는데 일단은 뭐 내쫓았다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계약 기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그게 무산이 된 거고, 그렇기 때문에 가장 유력한 후보로 이제 차기 걸그룹 이제 트와이스 다음으로 차기 걸그룹으로 이제 될 가능성이 사라진 거죠. 이제 물론 다른 연습생도 있겠지만 정말 전소미 양을 지지하는 팬들이 이제 차기 걸그룹으로 될 거라고 많이 예측을 했었는데, 저도 그랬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발표를 해가지고 놀랐어요. 반면에 또 이제 그 박진영이 한번 이랬거든요. 올해 일본을 타깃으로 하는 그 걸그룹, 일본 걸그룹을 만들 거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일본인 구성으로 이제 이루어진 걸그룹 만든다 했는데, 거기서 이제 치바에리가 좀 강력한 후보? 거기 그 걸그룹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고. 이게 정확하게 막 그 발표한 사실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사실이 아닌데 지금 팬들이 그렇게 유출을, 아, 유출이래. 그렇게 지금 유출을 하고 있어요, 지금. 왜냐면 일단 그거 아세요? 치바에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막 의욕이 없는 그런 이미지로 찍혀가지고 한번 좀 욕을 먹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팬층도 굉장히 늘어나고 또 귀여운 매력이 있어가지고 일본 지금 탈락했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일본 갔는데도 센터 먹었다고 해요. 그 자기 그룹에서. 그래서 지금 인기가 굉장히 한국이라든지 그 일본 팬층이 좀 두터워진 상태예요. 그래서 jyp 그, 네, 일본 그 걸그룹, 차기 걸그룹에 될 가능성이 충분히 지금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만약 된다고 하면 한국에서 이제 프로듀스를 통해서 데뷔한 건 아니지만 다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겠죠. 만약에 JYP의 그런 트레이닝을 거쳐서 완성된 아이돌로 많이 보여진다고 하면 이게 김칫국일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색다르울 것 같아요. 굉장히 놀랄 것 같아요.